현대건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11월 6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 인사드립니다. 우리 상남이 구독자분들 현대건설에 대한 영상 요청이 쇄도해서 또 그에 따른 내용들을 리서치하고 준비하느라 시간이 좀 걸렸는데요. 제가 이 현대건설 그동안 많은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렸는데 오늘 내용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목표주가 94,000원 커버리지 영상이고요. 왜 94,000원까지 가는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이 뚜렷하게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우리의 현대건설의 주가가 앞으로 올라갈 게 분명하다면요. 우리가 현대건설을 보유하면서 걱정 따위는 없을 거예요. 너무나 뚜렷한 근거들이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자, 목표주가 94,000원으로 바라보는 이유가 있는데 일단 전반적으로 이 전고점을 뚫어낼 수 있는 모멘텀들이 너무나 충분하기 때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왜 이렇게까지 떨어졌을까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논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죠. 그죠? 자, 어떤 것 때문이었어요? 단기적인 리스크가 있었다. 현대건설의 해외 플랜트 실적 변동성이 마무리되지 않았고 또 이번 분기 사우디에는 마잔과 자프라에 대한 내용들 공사 지연에 따른 원가 상승이 결국 수익성 악화로 이어졌고 또 여기에 현대엔지니어링 폴란드 본드콜에 대해서 1,700억 원치, 너무 아쉬워요 사실 이거. 전 이거 좀 잘 되길 바랬는데 어쨌든 전반적으로 고정비가 많이 올랐습니다. 회사의 고정비가 많이 오르면서 영업이익 역시 이렇게 큰 폭으로 감소를 했다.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분명히 좀 검토를 해봐야 되는 것은 현대건설이 지니고 있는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이요. 지금 당장에 발생한 이 단기 리스크와 비교를 했을 때 지금 당장 발생한 단기 리스크와 앞으로 기대되는 현대건설의 기대감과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큰가요? 당연히 이게 더 크죠, 기대감이. 그러니까 이 리스크는 결국 주가가 지금까지 떨어지게 만드는 요인이었지만 앞으로는 지금부터 말씀드린 기대감으로 올라갈 거다. 이 말씀 드린 거예요. 자, 우리가 현대건설 지금 보시면은 기관 투자자들은 벌써 눈치를 채고 들어오거든요. 또 현명하신 분들은 벌써 매수를 하고 있어요, 이미. 현대건설은 현명하신 분들이 이미 눈치를 채고 매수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얼마나 값어치가 있는지를 알 거라 생각합니다. 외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으나 외인들이 결국 우리보다 더 비싼 가격으로 사줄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 지금부터 이어갈게요. 우리 영상을 시청하고 있다면 영상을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30개 이상 꼭 눌러볼게요. 그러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제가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께 돌아올 겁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고 좋아요를 누르는 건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고 좋아요를 30개 이상 많이 많이 누르면 제 영상이, 우리의 현대건설 영상이 더 많은 투자자들에게 노출이 된다라고 합니다. 주식시장에서 관심은 곧 매수세고요. 매수세는 곧 주가 상승의 힘이 됩니다. 우리가 이 현대건설 영상을 더 많은 투자자들에게 노출시킬 수 있다면 더 많은 투자자들은요, 현대건설이 얼마나 매력적인 위치에 있는지를 알게 될 겁니다. 관심을 가지고 매수를 하게 될 거예요. 분명 조금씩 도움이 될 겁니다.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좋아요와 구독과 영상 시청 끝까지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럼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단기적인 리스크 따위는 앞으로 정말 신경조차 쓰여지지 않을 정도로 기대되는 게 바로 2026년이에요. 그죠? 불가리아 대형 원전이기 너무 아쉽지만 연내 계약 체결을 기대했었는데, 그걸 기대하면서 설계 수행했었는데 아쉽게도 국가재원 확보 이슈로, 해당 불가리아의 국가재원 확보 이슈로 2026년으로 이연이 되었고, 또한 이제 미국의 SMR 2기 같은 경우에도, 그죠? 폐원전 재가동 결정에 따라서요, 마찬가지로 2026년도에 이연이 되었다. 이연도 정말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곧 이어질 수혜니까. 또 이어서 보신 것처럼 미국의 대형 원전 4기가와트에 대한 PD가 시작이 되었고, 이에 따라서 EPC 계약 전환 시에는 야, 이거 진짜 그냥 연속적으로 다 터지는 거야, 이게 2026년도에. 맞나요? 이걸 아직 반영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못 올라가는 건데, 저는 그래서 이 현대건설에 대해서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최근에 이제 거버넌스 안정에 따른 대형 수주, 이라크에 대한 내용 제가 정리 좀 해드렸었는데, 이 공사 기간만 하더라도 48개월이고 계약 규모가 얼마예요? 4조 원 이상이잖아요. 그러면 1년 동안에 평균적으로 1조 원의 현금 창출 능력이 생기는데 2026년도에 여기서 대형 원전 이슈까지 터지면은 이거 지금 주가 신고가 못 만들까요? 저는 충분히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현대건설 영상 보시는 주주분들은 지금 이 현대건설을 보유하고 있을 때 이거 조금만 올라가면 팔자라는 관점이 아니라 그냥 본전 온 팔자, 그냥 뭐 매수 잘했으니까 올라가면 팔자 이런 관점이 아니라 목표 주가 좀 크게 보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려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방송 해드렸어요. 맞나요? 우리 정말 저점 잘 잡았고 앞으로는 이 매도 타점에 대한 이야기들을 가득하게 여러분께 전해드릴 건데요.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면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어요. 바로 문자 참여입니다. 여러분이 문자 참여를 하셔야 저 역시 방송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고요. 여러분이 문자를 참여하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수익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어요. 이렇게 현대건설을 자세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함께 해봐야죠. 저랑 함께 하시죠. 제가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손 잡으시고 지금 문자 남겨서 내일부터 현대건설 저랑 대응합시다. 저는 현대건설에 대해서 실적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실적주니까. 그리고 현대건설은 그 실적 전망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너무나 뚜렷하게 제게 보여지고 있고요. 주가의 방향성을 보지 마세요. 당장 주가의 방향성이 아니라 현대건설의 가치를 믿고 따라가야 됩니다. 실적주는 기업의 가치가 가장 중요하고요. 기업의 가치가 현대건설의 주가 상승을 견인할 거라 믿습니다. 때문에 이후에 주가가 급등이 나올 때 이거 언제 팔까라고 하는 고민이 드실 때 제가 보내드리는 매도 타점이 여러분께 필요할 거예요. 7371-7454기로 현대건설이라고 꼭 남기시고요. 우리 영상 보시는 현대건설 주주분들 어떤가요? 문자를 남겼을 때 많은 것들이 도움이 되겠죠. 그럼 어떤 것들이 도움이 될지 핵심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또 중요한 현대건설의 총정리까지 들어갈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수익이죠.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수익을 내야 하는 목적이 있는데요. 한번 떠올려 볼까요? 내가 정말 바라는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요. 나는 자녀 학자금, 은퇴 설계자금, 확실한 이유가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상남이입니다. 예전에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지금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여러분이 수익을 내시는 거예요. 지금 녹화를 하는 기준으로요, 12,700명 분들의 구독자가 있는데요. 이분들 중에서요, 문득 제가 분명 떠오르고 있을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을요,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는데요. 제 휴대폰 번호로요, 종목명을 남기면 돼요. 에이비엘바이오를요, 2025년 1월에 방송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구독자분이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1,000만 원으로 4천만 원을 벌었어요 라고 말이죠. 2025년 1월 21일에 ABL바이오를 방송했을 때는요, 주가가 바로 32,500원이었거든요. 매수 신호가 뜨면서요, 저도 매수를 하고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하자라고 단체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요. 그때 제 영상을 보시고요, 문자를 남기셨던 그 구독자분이요, 수익금으로 가족과 올 여름은 꼭 해외여행을 갈 거라고 하시던 희망찬 목소리가 아직도 선명한데요. 3만원 하던 주식이요, 이 ABL바이오가요, 맞아요, 84,000원까지 올랐거든요. 이렇게 매도와 사표가 뜰 때도요, 저는 매도하자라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맞아요. 저에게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은요, 저를 통해서 수익이 나시는 거예요. 그 수익은 각자 자신의 삶에 의미 있는 시간들로 이어질 거란 것을 알거든요. 그리고 수익금이 얼마인지 보다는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셨는지가 더 중요해요. 이를테면요, 저는 매년 기부를 하는데요. 이 기부를 통해서요, 누군가의 삶이 보다 풍성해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1년치 연봉이 될지 몰라도요, 저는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요. 오히려 제 삶이 더 풍성해지는 걸 느껴요. 왜냐하면 제가 기부하는 이 금액들이요, 누군가에게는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할 텐데요. 적어도 이 기부금을 통해서요, 단 한 명의 분이라도 더 밝은 미래를 살아갈 거라 생각을 하면 제게는 너무나 큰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 모두 자신의 목표에 대해서요, 한번 댓글로 남겨볼까요? 이를테면요, 수익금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댓글로 남기시면서요, 말로도 소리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자신의 목표를 소리내어 말하고요, 글로 작성하는 사람의 성공 확률이요, 더욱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요, 자신이 생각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요, 강하게 추진하고요, 반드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요, 제가 수익을 내는 방법을요, 많은 분들에게 나누고 있어요. 우리 채널을 구독해 볼까요? 저랑 함께 돈 한번 벌어볼까요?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 한번 가볼까요? 그렇다면 영상을 구독하고 제게 010-7371-7454 여기로요, 지금 시청하시는 종목의 종목명을 남겨볼게요. 꼭 남기세요. 이를테면 삼성전자라면요, 삼성전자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를 할 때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만큼이나요, 저 역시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분 한 분이요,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되길 바래요. 그리고 저를 꼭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구독자가 12,704분 이렇게 계신데요. 보시면은 처음에는요, 1,800명, 점점 올라가는 게 보이죠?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한 분 한 분 늘어나면서요, 저는 단순히 구독자가 늘어난다라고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로 인해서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요, 제 삶이 더욱 풍성해지더라고요. 현재 시청하시던 종목을요, 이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어때요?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남은 분석의 내용도 여러분께 유익할 거예요. 그럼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요, 우리의 가치 있는 시간을 위해서요, 남은 영상도 집중해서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이어서 현대건설의 총정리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현대건설의 주가가 많이 올랐던 만큼 굉장히 오랫동안 이렇게 또 하락을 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일단 신용 물량들이 좀 털어내는 물량들 나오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최고가 85,100원이라고 하는 가격을 뚫어내기 위해선 당연히 재료가 필요한데, 그 재료가 터질 시기로 우리가 또 추정을 해보면 2026년도다. 그러니까 2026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대형 원전과 SMR에 대한 수혜가 예상이 되는데, 그 전에 저는 벌써부터 시동을 걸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 가격을 시원하게 뚫어내기 전에 한번 찔러주면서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 이제 M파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요. M파가 나온다면은 저점을 좀 높여가는 상승 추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그러다 어느 순간 말씀드렸던 대형 원전에 대한 그리고 SMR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서 추세가 신고가로 들어설 거라 보고 있고, 그래서 저는 현대건설의 목표 주가를 94,000원으로 보고 있어요. 총정리를 좀 해드려야 되죠. 지금까지 주가가 빠졌던 이유는 뭐였습니까? 단기적인 리스크 때문이었습니다. 단기적인 리스크 뭐가 있었죠? 현대엔지니어링의 폴란드 현장에 대한 내용이고, 사우디의 마잔 자프라 프로젝트 내용이고, 말레이시아 내용도 있습니다. 또 이어서 이제 단기 리스크가 해소되는 국면이다, 수익성 안정성이 좀 기대된다 라고 판단하는 이유 중요하죠.
단기적인 리스크가 해소가 되어야 앞으로 시작될 2026년도의 모멘텀이 주가 상승으로 반영될 수 있으니까 2026년도 주택 현장 믹스 개선과 현대엔지니어링의 고정비 축소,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요. 또 클레임 협상 결과가 잘 나오기를 또 반영 기대할 것을 좀 보고, 그 다음부터는 잘 해결되었을 때 뭘 봅니까? 대형 원전 쪽입니다. 대형 원전 SMR 프로젝트 2026년도부터 본격화되고요. 불가리아 대형 원전, 미국 SMR, 그리고 미국의 대형 원전, 이 내용들 주목해야 됩니다. 그리고 현대건설의 원전 인력 자체가 지금 뉴에너지 사업부 400명부터 시작해서요. 다른 원전 인력 600명까지 전체 1000명의 맨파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략 8개 수준의 원전 수혜 능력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웨스팅하우스 부사장 출신 인력까지 영입했어요. 이건 뭐 웨스팅하우스 수혜 받겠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확고합니다. 근데 이렇게 열심히 현대건설이 준비했더라도요, 막상 미국 쪽에서 현대건설의 손을 잡지 않으면 의미가 없을 텐데, 저는 그럴 가능성은 현저히 낮다라고 봅니다. 이유가 있는데요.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그죠? 모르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미국의 마지막 원전이 바로 보글입니다. 보글 원전이죠. 보글 원전 3호기와 4호기는 미국에서 약 30년 만에 새로 건설된 원전이었는데 착공부터 완공까지 10년 이상 소요가 됐어요. 정말 오래 걸렸죠. 미친듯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산이 처음에는 140억 달러 예상이 됐는데 300억 달러 이상으로 2배 넘게 소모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 내에서는 지금 원전은 돈도 안 되고 시간도 안 된다. 너무 많이 든다. 돈도 안 되고 시간도 너무 많이 든다. 라는 인식이 강해졌고, 그러다 보니까 투자가 많이 집행이 안 됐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세일가스 혁명과 천연가스 발전 단가 급락을 하면서 원전보다 더 저렴한 게 있잖아. 원전 굳이 해야 되라는 이런 분위기가 더 강해졌고, 또 이어서 태양광과 풍력 등의 이런 재생에너지 단가도 급속도로 낮아지면서 신규 원전에 대한 투자 매력이 사라졌어요. 근데 여기에 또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NRC 같은 경우는 또 허가를 안 해줘. 너무 까다로워. 안전에 민감해서. 그러면서 뭐가 된 거예요? 지금까지 미국은 맞아요. 정말 정말 오랫동안 이 미국이 원전 시공 자체를 안 해봤어요. 그래서 원전 프로젝트 시공 관련해서 공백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이슈, 이게 해소가 돼야 투자자나 금융기관 쪽에서 원전 프로젝트에 투자를 해주게 될 건데, 그러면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질문 때문에 우리 현대건설이 앞으로 많은 기대가 되는 거죠. 미국 정부에서 이런 프로젝트, 지금 원전 프로젝트에 굉장히 적극적이고 추진하려고 하는 의지가 확고하기 때문에요. 뭐 뉴스를 통해서도 우리 너무 잘 봤습니다. 그죠? 이런 시공 이슈를 통한 문제점, 공사 지연되고 예산 초과하고 이런 문제점 극복하기 위해서 당연히 관련된 한국 기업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2026년도에는 여기에 따른 수주 가시화가 점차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그래서 현대건설의 주가는 저는 말씀드렸지만은 지난번 6월 달에 최고가인 85,100원 이 가격을 뛰어넘으면서 저는 95,000원 갈 거라고 봅니다. 아시겠죠? 굉장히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요. 그죠? 추세가 시작될 겁니다. 다시 한번 M파를 만들어낸 추세 만들어지면서 상승 추세가 이어지다가 어느 순간 갑작스러운 추세 돌파도 나올 거라 봐요. 그때가 됐을 때 이 영상이 여러분께 정말 좋은 내용이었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제가 방송에서 모든 걸 담아드릴 수 없어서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꼭 문자 참여해서요, 실시간으로 주가 대응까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현대건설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